왜 우리가 십자가로 승리를 해야 되나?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다름 아닌 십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라틴어로는 crux라고 그럽니다. Crux. 근데 이 crux라는 말은 핵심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금번 주간에 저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한번 영적으로 새롭게 살아나는 이 Passion Week 수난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난주간의 시작은 오늘 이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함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마지막 한 주간 우리 주님의 그 행적을 좀 생각해 보면 월요일 날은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마가복음 11장에 보면은 성전 안에 들어가자마자 돈 바꾸는 자들의 그 상들을 뒤집어 엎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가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더라. 이렇게 주님은 참 무서운 책망을 하셨죠. 또 화요일 날은 마가복음 12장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그 사랑의 계명을 화요일 날 우리 주님이 주셨습니다. 수요일 날은 주님이 수난당하시고 죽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또 목요일 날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지막 만찬, 소위 성만찬이라고 부르죠. 그 만찬의 날이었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또 밤에는 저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주님이 가셔서 땀이 핏방울이 튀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바로 다름 아닌 목요일 날입니다. 금요일 날은 정말 수난의 날입니다. 로마 병정에게 잡히시고 숱한 매를 맞으시고 또 세 번이나 빌라도가 무죄를 선고했는데도 결국은 십자가형을 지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의 언덕을 오르셨을 뿐만 아니라 결국은 그의 손과 그의 발에 대못 박히우시고 그 시간이 오전 9시고 또 12시를 지나 오후 3시까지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고 성경에 보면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운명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이 사도 바울은 그 주님의 지신 그 십자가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고린도 1장 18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니까 십자가가 마치 멸망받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으로 보이는 것처럼 우리에게 남의 이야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누구 이야기입니까? 바로 그 십자가는 나와 여러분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의 사건은 내 사건이고 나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고 내가 져야 되는 십자가의 길을 주님이 걸으셨기 때문에 나도 그 길을 걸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은 그냥 종교적으로 지나가는 주간이 아니고 어쩌면 우리가 멈추어 서서 한번 인생의 길을 다시 한번 신앙의 점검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십자가에 정말 동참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십자가 발치 밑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까? 왜냐하면 그게 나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나를 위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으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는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벽성회에 우리 직분자들 먼저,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우리 여러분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우셔서 정말 주님 앞에 매일매일마다 저 십자가 발치 끝에 다시 한번 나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금요일은 주님의 전에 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부활절에 저 영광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새로운 기쁨, 새로운 은혜, 또 새로운 영광의 주님을 맞이하는 이 복된 수난주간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종려주일에 사도 요한이 보았던 종려주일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보았더니 이 사도 요한은 소위 공관복음 기록자들이죠. 마태, 마가, 누가 이런 이 분들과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다르게 보았어요. 우리가 보통 공관복음 기록자들은 예수님의 가신 길을 소위 고난의 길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비아 돌로로사, 이 고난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느껴보는 게 뭔가 하면 고난의 길이 아니라 영광의 길을 가지고 그 관점으로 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아 돌로로사가 아니라 비아 글로리아, 바로 영광의 길을 그저 주님이 걸어가셨다 하는 눈으로 요한은 오늘 이 주님의 그 십자가를 지시기에 걸어가신 사건을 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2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주님이 말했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우리가 보통 영광을 얻을 때면 부활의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때가 지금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난의 길을 걸어간 예루살렘의 입성을 하면서 주님이 말하기를 바로 이때가, 지금부터가 나에 대한 영광을 입을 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28절 말씀에 봐도 그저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났습니다. 하늘 아버지도 똑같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영광스럽게 하였다. 그러니까 수난이 그 자체로 주님도 마찬가지고 하늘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영광에 떼고 영광스럽게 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게 2017년 종려주일을 맞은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 저는 오늘은 우리가 좀 패러다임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하면 이것이 고난주간엔 어떤 센티멘탈한 그 슬픔과 아픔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고난이 나에게는 영광이 되는구나 하는 모습으로 바꾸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 고난주간에 그저 그러기에 그냥 그저 지나가는 주간이 아니고, 아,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얻은 것처럼 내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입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입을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을 경험하는 그러한 십자가가 고난의 십자가일 뿐만 아니라 올해는 나에게 주의 영광의 십자가로 바꾸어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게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면서 정말 이 수난의 한 주간이 요한복음이 요한이 보았던 것처럼 십자가가 영광의 때가 되고 또 그 십자가의 영광을 입고 정말 우리가 한 주간 가는 길에 그 주님의 영광을 쫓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한번 여기에 생각해 볼 것은 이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셨는데 저는 좀 출발점이 어딘가 하는 것을 성경적으로 좀 이렇게 살펴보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은 출발점을 어디로 봤냐면, 마가라고 하는 사람은 출발점을 어디로 봤냐면, 이 마가복음 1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성경이 기록했어요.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그러니까 둘을 보냈는데 뭐라고 말했나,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너라. 그러니까 아마 길을 가다가 이게 한쪽에는 벳바게라는 마을이 있고 또 한쪽에는 베다니라는 마을이 똑같이 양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와서 맞은편 마을로 가서 그저 거기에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라고 주님이 말하셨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성경에 보니까 마가는 11장에 뭐라고 했냐면 예루살렘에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후에 성전을 둘러보시고 베다니로 나가셨다고 그랬어요. 또 다음 날도 어디서 나오셨냐면 월요일 날 베다니에서 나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의미가 되어지는 게 뭔가 하면 베다니는요, 슬픔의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마가는 예수님의 고난을 정말 수난으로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시작도 그냥 베다니 슬픔의 집에서 출발하셨고, 또 그저 성전 한번 돌아보고 와서 하룻밤도 주일날 저녁도 어딘가 한마디로 말하면 슬픔의 집에서 유하셨고, 다음날 출발도 고난의 시작도 슬픔의 집에서 나오셨다는 거죠. 근데 마태복음을 보면 조금 달랐어요. 이 마태복음 21장에 보면 출발점이 나오는데 그 출발점이 어디냐면 벳바게라고 하는 데서 주님이 출발했다고 그랬어요. 이 벳바게 뜻이 뭔가 하면 설익은 무화과 나무의 집이에요. 그게 설익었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 설익었을까요? 주님이라고 고난이 기뻐하고 그냥 고난받는 게 즐거웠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죠. 예수님은 고난을 당할 필요가 없으신 분입니다. 고난에 설익으신 분이죠. 더군다나 그가 어린 나귀 새끼를 탔는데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설익은 어린 나귀를 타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니, 그 고통의 십자가를 지었는데 여러분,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졌겠습니까? 얼마나 설익고 힘들고 어려웠을까 하는 것을 성경이 마태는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삶 속에 마가처럼 슬픔과 우리가 마태처럼 고난에 익숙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슬픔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면 항상 설익죠. 어떻게 할 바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은 십자가 십자가 그러는데 십자가만 얘기하고 막상 십자가를 내 마음에 가져오려고 그러면 우리의 자세는 뭘? 설익어요. 그냥 뱉습니다. 아, 이거 못 익어서 못 먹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십자가는 마치 무슨 모습인가? 베단이고 벳바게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올해 고난주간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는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주님도 설익었는데 기쁨으로 그 길을 가셨거든요.
출발점이 벳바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비록 설익고 힘들지만 내가 주님 안에서 설익은 신앙이라도 마음을 다해서 주님과 함께 걸어보는 겁니다. 정말 설익은 그저 내 모습과 어떤 신앙의 삶이라도 내가 뜻을 다해서 주님이 걸어가는 길을 함께 하는 동안 동참해 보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출발이 벳바게지만, 그러나 점점 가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고 걸어갈 수 있는 진정한 십자가 지는 성도가 된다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음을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요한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보니까 벳바게나 베다니가 아니고 뭐라겠죠? 무엇으로 출발하죠? 그 이튿날에는 그랬어요. 아니, 출발점이 그 이튿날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날이 출발점이라고요. 아니, 도대체 그 전날에 무슨 일이 있었냔 말이에요, 예수님에게. 우리 성경에 보면 그 전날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요한복음 12장 초반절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초반절에 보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서 그 나사로가 예수님 모시고 그 집에서 잔치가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 그죠, 요한복음 12장 2절에 보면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이게 성경에 유일하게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한 잔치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무슨 잔치냐면 정말 예수를 위해서 잔치했지만 그러나 속사정을 보면 자기 오라비가 죽은 지 나흘 됐는데 살아났거든요. 예수님 때문에 살아났거든요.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그래 살아났네. 아니, 여러분 같으면 잔치 안 하겠습니까? 동네방네 모였고 우리 오라비가 예수님 때문에 살아났는데 예수님 모시고 잔치했냐. 그 잔치가 그 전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12절 말씀에 보니까 단어 하나를 덧붙였어요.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그랬어요. 명절에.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그러니까 그 전날에 잔치했는데 그 다음날이 명절이니까 명절도 똑같이 뭐죠? 잔치란 거예요. 아니, 어떤 잔치인가요? 우리가 여기에 잘 알듯이 이 잔치는 Passover 유월절 잔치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전부 다 가장 큰 명절이 Passover 유월절입니다. 아니, 요한이 전날에 나사로를 위해서 예수님 때문에 잔치했는데 아니 왜 또 그 이튿날 명절이랑 또 잔치에 대해서 연거푸 기록했을까? 그 이유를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살아남입니다. 살아남.
나사로가 살아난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그저 유월절 잔치에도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뭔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유월절이 Passover하고 우리가 잘한 대로 애굽의 장자들이 죽을 때에 하나님의 죽음의 사자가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면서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평소에는 30만 명이 있었는데 유월절은 200만 명이 모였다고 하죠. 그러나 200만 명이 아무리 자기들이 그저 유월절 잔치를 하고 떡을 먹고 마신다 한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뭔가 예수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지옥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잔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그 이튿날 명절에는 예수님이 있어야 그 명절이 명절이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예수님이 오늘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저 먹은 떡이 뭡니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그래 예수 없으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영생을 가질 수 없는 겁니다. 아무리 수백만 명이나 지금까지 인생에 그저 수천만 명이 그저 수억 명이 그 인생 중에 산다 할지라도 예수 없으면 어떻게 되죠? 전부 다 지옥 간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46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똑같은 장에 뭐라 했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아무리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이 무엇으로 왔다고요? 빛으로 왔어요. 예수만 있으면 어두움을 뚫고 빛이 여러분에게 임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인생의 삶 속에 슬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만 있으면 바로 생명이 있고 빛이 있으니 바로 그것이 생명의 삶이고, 그런 삶이 있기 때문에 고난주간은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갔기 때문에 그 길이 비아 글로리아예요. 영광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주간은 십자가 주님이 지셨지만 우리에게는 잔치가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새벽 기도회가 아니라 새벽 성의가 되어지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다가도 살아날 수 있는 그저 새로운 생명의 놀라운 길이 우리에게 펼쳐진 영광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또 무엇을 봤냐면 요한복음에 보니까 백성들의 모습도 달라졌어요. 백성들의 모습. 어떻게 백성들의 모습이 달라졌냐면 그것을 요한이 기록했어요. 우리 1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백성들이 뭐라고 했나 한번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여러분, 요한이 뭘 봤죠? 그저 여기에 보니까 그저 백성들이 어떻게 달랐죠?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나가서 외쳤어요. 여러분, 당시에 종려나무가지는 아무나 가지고 나가면 큰일 납니다. 누가 전쟁에 나가서 이긴 개선장군들에게 emperor, emperor, 그래서 소위 말하는 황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승리의 개선장군을 환영할 때 이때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나와서 흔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백성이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두 번째는 백성이 뭐냐? 호산나를 불렀어요. 호산나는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그것이 바로 호산나 외침이에요. 마지막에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로 하더라. 왕으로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의 눈에는 이 예루살렘 입성이 전혀 다르게 본 겁니다. 고난의 눈으로 본 것이 아니고 다름 아닌 무엇으로 보았다고요? 영광의 입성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여러분에게 저 십자가가 참 여러분이 승리하는 그 승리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왕과 함께 동행하는 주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왕이 나를 구원하시는 오늘 북치고 성가대 찬양한 것처럼 정말 호산나의 외침의 귀한 주간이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 우리가 왕을 따르는 주간이죠. 누가복음 19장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 주간에 정말 주님처럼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지만은 앞서서 갈 수 있는 건 뭔가 영광의 주님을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일어나서 다시 한번 신앙의 본점으로 돌아가서 주님 따라서 앞서서 한 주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미국의 동부 지역에 가면 이 그 부활절 사순절이 되면 아주 특별한 나무가 미국 신앙인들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가 소위 dogwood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이건 사순절만 이렇게 그 꽃이 이렇게 먼저 피어지는데 그 꽃이 참 특별하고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 dogwood에 대한 그 내려오는 전설이 미국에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이 dogwood가 원래는 백향목처럼 아주 그냥 그 나무로 단단한 나무가 되어가지고 항상 자기 자신이 proud하게 생각해요. 이 세상에 최고 단단하고 가장 집을 짓기에 그저 좋은 나무는 바로 나다. 그게 dogwood가 마치 그렇게 자기를 스스로 자랑했답니다. 근데 어느 날 사람들이 와서 그 나무를 잘라가지고 뭘 만들었냐면 십자가를 만들었어요. 십자가를 만들어가지고 그 자기 위에 사람 하나를 그저 묻고 못을 박았는데 그게 누군가 하면 예수님이었다는 거죠. 그 예수님을 그저 박은 못이 예수님의 살을 뚫고 어디에 박혔죠? 그 나무에 박힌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가 흘러서 그 나무에 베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dogwood가 주님의 고통이 무엇인가를 느끼게 되었어요. 그러다 생각하기를 내가 백향목처럼 이렇게 대단하다 자랑자랑만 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못 받고 예수님을 매단 나무가 되었구나 하면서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부터 이 dogwood가 양지에 자라나지를 않아요. 어디에 자라나면 지금도 마찬가지 음지에서만 자라나요. 그리고 나무가 아주 작고 절대 재목으로 쓰지 못하게 나무가 작고 구부러지게 자라났어요. 꽃이 피었는데 그 꽃 모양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잎의 끝에는 예수님의 보혈처럼 진홍색이 그저 배어나 있습니다. 꽃술의 중앙에는 뭔가 예수님이 쓰신 가시 면류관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미국의 청교도 때부터 전해오는 이 dogwood의 그 이스터 때의 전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냐면 우리에게도 이런 결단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고난주간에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는데 내가 잘난 백향목, 내가 잘난 맛에 그냥 십자가를 덧입혀가면 의미가 없는 거죠. 의미가 없는 거죠. 나는 어떤 모습인가? 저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길을 걸어가면서 마치 여러분과 제가 dogwood처럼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그저 모양도 바꿔지고 또 우리의 그저 꽃도 십자가로 변하고 색도 보혈의 색깔로 변한 것처럼 그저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마치 찢기와 같은 모양으로 바꿔져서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에요. 그럴 때 요한복음 12장 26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길은 누구에게나 설익은 길이에요. 핍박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따르면 주님이 함께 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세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늘 아버지도 그를 귀하게 여긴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설익을지라도, 때로는 몸이 아플지라도 연약할지라도 우리가 핍박이지만 일어나서 주님을 따를 때에 그 길이 영광의 길로 변하고 주님 만나는 길로 변하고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고 주님의 영광이 나의 삶 속에 영광으로 돌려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